문장 소통을 회피하는 사람들의 특징. 이런 사람들은 보통 성격이 급합니다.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글자로 일일이 정리해서 쓰는 것보다 입으로 내뱉는 게 빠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혼자서는 생각을 정갈하게 정리하지 못하는 사람도 문장을 외면합니다. 전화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자신이 해야 할 영역을 확인하고 상대방에게 의견을 물으면서 본인의 생각을 갈무리하는 것입니다. 대화에는 분명 효용이 있습니다. 혼자 끙끙 앓던 문제가 휴식시간 동료와의 대화로 사르륵 해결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도 한두 번이지 매번 상대방의 머리를 빌려야 한다면 민폐가 아닐 수 없습니다. 타인의 소중한 시간을 빼앗기 때문입니다. 문장력이나 문서 작성 능력이 서툰 사람도 문장 커뮤니케이션을 피합니다. 자신의 빈약한 어휘력이나 논리가 남들 앞에 드러나는 게 두려운 것입니다. 문장력은 자주 써야 느는데 그것을 회피하니 발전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문서 작성 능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합니다.